경상도 관찰사로 부임해 있으면서 이 경상도 지역의 민심을 수습할 뿐만 아니라 동해안 바닷가로 가재도구가 떠밀려 내려온 겁니다. 그리고 사람의 시신과 시신을 넣는 관이 떠내려오는 거죠. 이런 것들이 많이 떠내려왔습니다. 그리고 다들 이상하게 생각을 하겠죠. 그러자 박문수가 이렇게 동해 바다로 이런 게 떠내려오는 건 지금 함경도 지방에 물난리가 났는 것 같다 해서 급히 함경도 지방에 재난 물자를 실어 보내겠다고 합니다. 그러자 박문수의 아랫사람들이 반대를 합니다. 물난리가 일어났다면 일단 조정에 보고부터 해야 되지 않겠느냐. 조정에 보고를 하고 조정에서 이르는 대로 일을 처리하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자칫 잘못하다가는 큰 화를 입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말립니다. 그러자 박문수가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박문수는 함경도 지역에 쌀 3,000석을 당장 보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내가 문책을 당하는 것은 작은 문제요. 굶주린 백성을 구하는 것은 큰 문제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자신이 독단적으로 이렇게 물자를 보내게 되죠. 그러니 함경도 사람들은 얼마나 고마웠겠어요. 나중에 큰 공덕비를 세워줬다고 합니다. 이처럼 자신의 안위보다 백성을 생각했던 사람이 박문수였던 거죠.